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겪었던, 아니, 지금도 겪고 있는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갑자기 찾아온 섬뜩한 경험들이 얽히고 설켜 만들어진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기이한 일들의 기록입니다. 부디 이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과 의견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될 수 있을지, 혹은 제가 미처 알지 못하는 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을지 여러분의 시각으로 함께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느꼈던 혼란과 공포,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평온의 순간까지 숨김없이 모두 털어놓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남들과는 조금 다른 경험을 종종 하곤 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촉이 좋다는 정도를 넘어선 때로는 섬뜩할 정도로 정확한 예감이나 알 수 없는 존재의 기척을 느끼는 일들이었죠. 꿈속에서 미래의 일이 마치 현실처럼 펼쳐지거나 처음 보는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묘하게 익숙한 기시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런 감각들을 억누르며 살았습니다. 괜히 특별한 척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이상한 시선을 받거나 혹은 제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일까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제 인생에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찾아온 이 사건은 제 모든 평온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이 잔잔한 호수를 덮치듯 제 삶의 모든 경계를 허물어버린 사건이었습니다.